이번에 저희 방 열혈 달아주셨거든요. 앞에 이 새끼 뜯어먹을 거 졸라 많을 것 같은데.
커피랑 비슷한 맛이 뭐예요?
루아커피 없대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어, 어.
고양이 오줌을 먹어 그냥.
내가 너한테 돈 빌린 거 그거 갖다 줄게.
어머니 수술은 어떻게 잘 됐어? 비제이한테 뭐 별풍 쏘고 막 그런다며.
누가 그래? 어떻게 스토킹이냐고, 스토킹 아니냐고 그거.
그래요.
그냥 그냥 그 뭐야, 걔가 연락 안 받아서 내가 따라갔을 뿐이야.
어떡하시 안녕하세요.
아, 예, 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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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어, 오늘 기분이 좀 좋아 보이시네요.
아, 아 이, 이, 이게 다, 다는 아니야.
예. 입에 우유나 좀 닦으시면 안 되나요?
아, 예, 예.
예.
묘정, 묘정이랑 겐톡하고 있습니다.
누, 뭐라고요? 예.
묘정이랑 겐톡하고 있습니다.
아, 묘정이랑 겐톡하고 계시다고.
예, 예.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, 피디님.
네.
그 묘정이가 뭘 하고 있고, 뭘 하고, 오늘 하루 어땠고, 뭘 하고 있고, 막 이런 거를 이제 저한테,
네. 네. 아, 요즘 소화가 잘 안 되시나 봐요.
아, 소, 소화 잘 되는데, 똥, 똥 잘, 잘 나오게 하려고.
네. 아, 그래요?
이제, 예, 예.
배변도 훌륭하시고. 음.
예. 그래.
아.
근데 뭐 하, 하고 있고 그런 걸 물어보는 건데, 그 그린 라이트인가요, 혹시, 피디님?
네. 그린라이트요? 아니요, 그냥 그 열혈 관리하는 거 아닐까요?
예, 그린. 근데 제가, 제가 보기에는 피디님이 여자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.
네.
이게 어떻게 관리를 하는 거예요?
네.
그냥 제가 좋아서 이제 그런 거지 않을까요? 제, 제 개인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, 이건.
어, 드카시 이거 눈두덩이가 왜 이렇게 검해졌어요?
예. 아, 아, 제, 제가 잠 못 자고 이제 막 관리해주고 이러는, 아, 이것도 또 어떻게 보면은 열정이랑 시간이 필요하잖아요.
네.
이게.
네.
예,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, 제가.
음. 좋은 일을 하고 계시네요.
예.
아, 냄새 죄송합니다. 이쪽에 그 선생님께서 잘 못 씻고 다니셔서 죄송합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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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씻, 씻긴 씻었는데, 그, 그, 뭐,
예. 아, 죄송해요. 말, 말하지 마세요. 냄새 나가지고.
그, 뭘까, 빨래 덜 마른 냄새가, 예, 좀 나는 것
예, 예, 예. 예, 들어가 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
왜 그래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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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, 이 새끼 이렇게 야, 이거?
아? 왜?
아, 아니, 얘 지금 뭐 사업 미팅 때문에 바이어 기다리고 있대.
씨, 왜 저래 진짜.
아, 아, 이 새끼, 아, 아, 이 새끼 왜 이러냐?
뭐라는데? 오빠, 아 정성스럽게 좀 해봐. 진짜 큰 소리일 수도 있잖아.
야, 내가 이런 새끼들 뭐 한두 번 보냐? 어? 이런 새끼들 속 존나 검해. 야, 딱 봐도 구라니까 유정아, 너 저기 봐.
응. 어?
오늘 방송 언제 켤 거야?
아, 존나 쉬고 싶은데. 아, 그냥 오늘 아프다고 하고 방종할까?
야, 오늘 같은 쭉쭉 들어가줘야 될 거 아니야. 너 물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너 안 재울 거야? 어? 야, 모터 달고 안 들어갈 거야? 대표님까지 쭉쭉 가야지. 잘할 수 있잖아. 왜 그래? 어?
아, 근데 오빠 오늘 이 새끼 작업 칠 거지?
어. 작업?
응. 아, 그 있잖아, 오빠가 좀 충전해가지고 존나 빨아먹고 충전 좀 해가지고 좀 유도 좀 해봐.
야, 한번 쳐보자.
아니 득한 씨, 아, 저번에 어머님 돈 그 횡령하신 걸로 좀 제육덮밥 같은 것도 드시지 왜 맨날 이런 거 도나스, 약과, 소화 잘 되는 우유 뭐 이런 것만 드시는 거예요?
피디님 진짜 죄송한데 말은 똑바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예.
이게 어떻게 횡령입니까? 저는 그냥 정당히 받은 것 뿐입니다. 저는.
아, 예. 예.
그리고 그 뭘 먹든 어차피 나오는 건 똥으로 나오지 않습니까?
아우, 그런 얘기 좀 하지 마세요.
아, 똥냄새. 예, 그,
아, 죄송합니다. 예. 아니, 그 맛있는 걸 드시고 좀 본인 목욕도 하시고 바디워시 같은 것도 사고 그런 게 본인을 위한 투자예요. 그 묘정 씨한테 쓰시는 거는 헛돈이에요, 헛돈.
아, 근데 저는 충분히 저에 대해서 투자를 잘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예, 근데 이제 저는 딱 이제 결혼만 하면은 이제 딱 완벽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.
어. 아, 네, 알겠습니다.
결혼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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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친구랑, 예,
결혼은 아, 묘정 씨랑요? 묘정 씨가 잘 또 해주시겠네요.
예, 예, 맞다. 죄송합니다. 아니, 근데, 근데 지금 또 그 묘정이가 바로 방송 킨다고 그래가지고 잠깐 본방사수 좀만 좀 하겠습니다.
음.
어떡하지? 어? 아, 람베 오빠! 오빠 안녕.
어, 묘정이 안녕? <laughs>
오빠 밥 먹었어요?
아, 나 지금은, 나, 나, 다, 잠깐 투, 투자자랑 지금 미팅 있다가 갑자기 이제 점, 밥 먹어야 되는데, 네 생각나서 잠깐만 들어왔어.
와, 이렇게 바쁜데 내 방 본방사수 해주시고 진짜 너무 감사해요, 오빠.
아, 무, 무슨 말이야. 그래도 묘정이 방송을 끝까지 봐야지. 본방사수 해야지. 오빠가 또.
지금 뭐 하고 있었냐면 디올 가방 이거 있잖아요, 오빠. 이거 살까 말까 지금 애들이랑 얘기 중이었거든요.
아니, 왜, 너, 너한테 잘 보이는데 하나 사지 그래.
아니, 사고 싶은데 이거 좀 비싸가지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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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싸, 비싼 거야?
헉? 헐. 아, 우리 강남 만술 오빠. 아, 팬사인데 못해요. 짱기야, 뭐야, 오빠. 아, 오빠 감사합니다.
두카 씨 왜 그러세요? 두카 씨, Don't cry.
네. 아니,
네.
아, 강, 강남 만수르하고 있습니다.
네.
예, 근데, 근데 묘, 묘정이 방 열혈 팬인데,
여자 팬이라고요?
묘정이 방 열혈 팬인데, 이 새끼가 지금, 아, 저, 저 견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견제를 한다고요?
예, 예, 풍, 그, 몇, 몇 개 다 싸서 그냥, 그냥 돈으로 찍어 누르도록 하겠습니다, 제가.
네. 돈 찍누요?
예.
헉? 아, 람페 오빠!
이천 개 뭐야?
덕환 씨 이십만 원이면 덕환 씨 사우나를 스무 번을 넘게 가요. 정신 차리세요.
지금 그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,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아, 그리고 저 지금 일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계속 말 거나요?
이 새끼 봐라.
헐. 잠깐만 얘들아. 만수르, 만수르 오빠 삼천 개. 어, 뭐지?
도대체 충전을 얼마나 하시길래 이렇게 오래, 오래 걸리시는 거예요?
아니, 아니, 지, 지금, 지금 저 거, 거지 새끼가 지금 더 도발하잖아요, 지금.
뭐라고요?
지금 저 거지 새끼가 더 도발하잖아요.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엄마 돈 훔쳐가지고 풍 쏘는 새끼일 겁니다, 아마.
엄마도 훔쳐서 풍 쏘시는 건 득한 씨 아닌가요? 일그러진 자아 뭐 그런 건가요?
아, 저 돈, 저 엄마 돈 안 줬다고 말했잖아요, 제가. 저, 저는 그냥 정당한 돈을 받았을 뿐이라고 몇 번을 말씀해요.
그 훔친 가지고. 어, 네, 알겠습니다. 득한 씨, 그, 그거 말씀하시는 동안 갑자기 심술이 가득 올라오셨네요.
아, 지, 지, 진짜 개, 개, 진짜 새끼가 지금 존나 저 돈으로 찍어 누르려고 하잖아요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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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저도 돈 많습니다. 보여드릴게요, 저도.
람페 오빠! 야, 얘들아 잠깐만, 지금 람페 오빠 오천 개 뭐야?
오, 이 새끼.
네.
피디님, 그, 보, 보고 싶은 리스트 있습니까, 혹시?
저 조훈 씨의 홍 박사님을 아세요?
호박사요? 잠, 잠시만요.
네.
홍박사 리액션이 오빠? 아, 네 오빠. 아, 감사합니다.
홍 박사도 해주세요, 리액션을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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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와, 묘정 씨 진짜 착하시긴 하시다. 홍홍홍!
<laughs>
홍 박사님을 아세요?
아, 진짜 너무, 너무 잘 쓰는 것 같습니다, 진짜로.
어.
야, 잠깐만! 야, 뭐야?
아, 진짜 만수르 개새끼, 진짜로.
만수르 대댄치요?
아니, 아, 개새끼가 아니야. 진짜 개새끼입니다, 진짜 이 새끼.
아.
아, 진짜 돈이 많다면 얼마나, 나보다 많지도 않은 새끼가.
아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돈띵도 하겠습니다.
오빠 의첸 어떤 거 할까요? 잠시만 얘들아. 람페 오빠 씨, 의첸, 의첸 실드풍? 지금 만수르 오빠 구천 개 뭐야? 람페 오빠 만 개!
이렇게 쏘는 새끼야.
만 천 개! 람페 오빠! 삼만 삼천 개!
<gasps> 와, 미친 새끼. 삼백삼십만 원이요?
여러분 지금 회장님 바뀌었어요.
저 회장 다 왔습니다.
뭐라고요?
저 회장 다 했습니다, 회장.
회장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? 현실은 개시궁창인데.
아니, 아니, 아, 지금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, 지금.
아, 어떡해. 아, 람페 오빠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회장님.
너네가 뭐가 감사해. 내가 더 감사하지.
어이구.
아,
아, 묘정이 진짜 열심히 할게요, 회장님.
아, 너, 너, 누나 진- 진짜 너 발, 방송만 열심히 해. 진, 진, 진짜로.
아이고.
어.
아, 오빠 너무 많이 쏘신 거 아니에요? 어떡해, 너무. 아, 진짜 너무 감사해요, 오빠. 아, 회장님.
아, 죄송한데 득한 씨는 학습 능력이 없으세요?
예?
아, 남이 때도 회장 달았다가 결과 어떻게 됐어요?
아, 지, 지금 제, 제, 제가 어떻게 보면은 했었던 프로페지 않습니까? 근데, 근데 제, 근데 제 네임밸류는 연령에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아이씨, 아 됐어요.
저는 무조건 회장을 달아야 되는 네임밸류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
아, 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저 큰일 났네. 저 자리다, 저 자리.
우리 식대예요, 회장님. 아, 진짜 너무, 아, 회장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